할렐루야. 오늘 이 한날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41장부터 계속해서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을 당한 후에 이제 유다에 남아있던 그런 유다 잔류민들에 관한 그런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 요하난이라고 하는 장군을 중심으로 이 유다 잔류민들이 이제 애굽으로 이주를 감행을 하죠. 근데 앞에서 우리가 지난 43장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뭐 마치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얘기를 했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가지 마라, 너희들 애굽으로 내려가면 너희들 다 죽는다 라고 분명히 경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단어가, 죄송합니다, 그런 단어가 생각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할 정도로 말을 안 들어요. 정말 지긋지긋하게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내려가죠. 내려가서 지난 43장 말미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다바네스 바로왕의 성벽에다가 이제 돌을 이렇게 숨겨놓으면서 그런 어떤 행위적인 예언을 통해서 분명히 너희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이 성을, 애굽을 이제 함락시킬 것이고, 내가 지금 숨겨놓은 이 돌을 가지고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자기의 보좌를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정확하게 함락될 것을 경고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유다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아요. 돌이키지 않아요. 그리고 얼마 시간이, 오늘 이제 43장이 끝나고 44장으로 넘어왔는데, 이 44장은 이제 애굽으로 망명을 간 다음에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좀 지난 상태예요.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유다 백성들이 어느 정도 정착을 한 상태에 주어진 그러한 예언인데요. 오늘 뭐 예언의 핵심은 뭐 너무나 똑같아요. 또 똑같아요. 지금 이 애굽에 내려간 백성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언하시는 건데, 그 과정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그 애굽에 내려간 유다 백성들이 그때 명목적으로라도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선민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명목적으로라도 하나님을 어쨌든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던 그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정착을 하면서 그 모든 걸 다 까먹어요. 예, 하나님이고 뭐고 다 없어지고 이제 그 애굽에서 있는 그러한 이 우상 숭배, 우상 숭배에 이제 완전히 물들어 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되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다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건데, 일단은 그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레미야를 통해서 야, 너희들 이러면 안 된다. 우상숭배하면 안 된다. 너희들 하나님의 백성이잖아. 너희들 과거에 왜 망했는지 알고 있잖아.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 너희들 망한 거 아니야. 근데 왜 정신 못 차리고 다시 여기까지 와가지고 완전히 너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냐. 회복해라. 돌이켜라 라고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방 땅에 내려와서, 애굽 땅에 내려와서 이 이방인으로서 애굽 땅에 살면서 선민이란 정체성을 지킨다는 것이, 구별된 삶, 즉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고린도전서나 고린도서를 우리가 공부하면서 이러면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당시에 이 그 고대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은 무엇과 이방 땅, 이방의 이 세계에서는요, 일상과 종교가 하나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상을 살려면, 일상을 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일상을 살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뭘 해야 돼? 우상 숭배를 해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의 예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우상 제물을 먹느냐 안 먹느냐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예를 들어 도축, 정육점을 생각해 볼게요. 정육점을 운영을 하려면 그 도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정육점에서 파는 그러한 고기는, 도축된 고기는 다 어디에서 도축이 되었냐 말이야. 어? 짐승을 도축하려면 먼저 어떻게 해서 도축을 하느냐 말이야. 반드시 우상 제단에 가서 이 드려 <laughs> 거기에서 피를 보고 피를 뿌리고 그 고기를 가지고 와서 도축, 뭐죠? 정육점에서 파는 거야. 그러니까 일례가 하나예요. 그러니까 삶은 그냥 이방 땅에서의 삶은 그 행위 자체가 그냥 먹고 살려면, 장사를 하려면 모든 것들은 다 이 우상 숭배와 직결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방 땅에서 살면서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정체성을 지킨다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문화는 아니지만 우리가 바깥에서 사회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하고 일반적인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그대로 가지고 세상에서 산다는 것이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를 드리는데 그것조차도 세상에 나가면 머뭇거리잖아요.
그것이 떳떳하게 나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밥 먹을 때 여러분들 정확하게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리고 식사를 한다는 것이 너무 당연한 것이지만 이 눈치를 보잖아요. 그리고 또 조금 더 반항적인 그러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야, 티내지 마. <laughs> 믿는 거 티내지 마. 이렇게 공격을 하잖아요. 이게 그런 세상 속에서 지금도 그런데 이 고대에는 삶 자체가 우상숭배가 아니면, 우상과 직결된 것이 아니면 이게 삶이 유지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보통 일상의 삶을 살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거예요. 십계명의 1계명부터 3계명까지 4계명까지 다 우상숭배에 대한 지적으로 가다 보니 결국은 이들의 이 애굽에서의 선민이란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민이란 정체성을 가지고 우상숭배를 했다. 이것은 용서받지 못할 죄인 것은 맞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는 거죠. 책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 우상숭배하면 안 된다라고 책망을 했는데, 그럼 이 유다 잔류민들이, 애굽에 망명된 유다 잔류민들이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맞습니까? 그래도 형식적으로라도 아유 죄송합니다. 뒤에서 무슨 짓을 하든 겉으로 그렇게 지적을 하면 아유 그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잘하겠습니다. 근데 이 오늘 말씀에 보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네, 목을 빳빳이 쳐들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16절부터 18절 한번 쭉 읽어볼까요? 자, 66절로 18절. 자, 시작. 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예, 이 너라는 건 예레미야입니다. 네가 우리에게 한 말, 즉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뭐 하겠다? 듣지 않겠다. 아주 대놓고 대놓고 이거를 아주 그냥 말해버려요. 아유, 쓸데없다. 나 네 말 듣지 않을 거야. <laughs> 그러면서 17절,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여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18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해. 잘 보세요, 이게 지금. 여기서 하늘의 여왕이라는 것은 바알입니다. 바알 아세라, 어? 그 바알신, 그리고 부인격인 아세라, 아세라 우상을 말하는 거예요. 웃기잖아요. 야, 우리가 어? 더 재미난 사실은 어디에서부터 이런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예, 유다에 있을 때부터. <laughs> 그때는 하나님 성전에서 하나님께 분향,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옆방에서 바알을 섬겼거든요. 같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 우리 원래 그렇게 했었어. 그러니까 참 웃기는 거예요. 그때 이 유다 땅에 있을 때 우리가 이 바알과 아세라 여신을 섬겼을 때는 아, 별 문제 없었거든. 그런데 네가 자꾸 흔들어 놔가지고 <laughs> 우리가 아세라 여신에게 제사를 안 하니까 우리가 이 꼴이 된 거야, 이래 버린 거예요. 야, 이게 도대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선민의 이 모습이 이게 도대체 보이냐 이 말입니다. 이게 아, 원래 이랬구나. 이게 참 보면서 결국 이제 29절에 30절에 보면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통해서, 그때 이제 호브라 왕이었거든요, 바로가. 이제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마지막 최종 심판을 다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유다 땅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멸망당하는 것만 끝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또 남아있던 사람들이 애굽으로 망명 와가지고 또 거기서도 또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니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아니 그냥 하나님 냅두시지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그 순간부터 고생 시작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인정하십니까? 차라리 어떤 때는 차라리 안 믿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하나님 집요하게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예, 우리가 하나님 당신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때로는 당근도 주시고 채찍도 주시고 때리기도 하고 얼르기도 하시고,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너무너무 참 너무너무 이게 아주 철면피고 도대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가 싶을 정도로, 과거에 하나님을 참 예배한 백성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참 뻔뻔스럽고 부끄러움도 없고, 야, 참 한숨이 절로 나오는데, 그러나 결국 뭐예요? 이게 인간의 모습이고요. 이게 우리 <laughs> 모습인 거예요.
얼마나 뻔뻔스럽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뻔뻔스럽습니까? 이게 우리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교만할 수 없는 이유는 이러한 어떤 악한 본성, 겉으로는 뭐 우리가 평온할 때 또 내 마음이 안정될 때는 굉장히 고상한 척하고 뭔가 믿는 믿음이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일단 뭔가 상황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조금 여의치 않으면 바로 본성이 나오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목사고 장로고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냥 바로 본성 나와버려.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이게 제 모습이고 여러분의 모습인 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냥 뭐 우리가 서로 격려해주고 인정해주고 목사네, 장로네, 권사네 그렇지. 조금만 이게 딱 긴장을 풀어버리면 그런 게 어딨어. 다 나오지. 그냥 나와버리지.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냥 우리 자신을, 우리의 본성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를 목사 삼아주신 거 감사. 나를 장로 삼아주시고 권사 삼아주시고, 그래도 그냥 서로 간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뭔가 이렇게 불러주고 인정해 주는 것 감사해야지. 감사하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겸손해야죠. 아멘? 겸손해야 돼요. 직분이 무슨 계급인 줄 알고 뭔 큰 무슨 상인 줄 알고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성화를 위해서 경건을 연습하고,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죽어야 됩니다. <laughs> 죽어야 돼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를 죽노라. 그래서 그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교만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잠언서 22장 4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끊임없이 성경은 우리에게 겸손하라고 말씀하시죠. 오직 은혜로 사는 것이고요. 할렐루야. 그래요. 우리 모두 늘 우리의 겸손함을 우리 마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겸손함을 잃지 않아서 늘 하나님 앞에 오롯이 제대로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오늘의 삶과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